이게 정말 나일까? 이게 정말 나일까? 숙제, 심부름, 방 청소, 하기 싫은 것들에 지쳐버린 어느 날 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그래, 가짜 나를 하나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그 녀석한테 몽땅 시켜야지. 나는 얼른 모아둔 용돈을 탈탈 털어서 도우미 로봇을 한 대 샀다. 집으로 가는 길에 로봇에게 가짜 나 작전을 설명했다. 오늘부터 너는 가짜 내가 되는 거야. 네, 주인님. 가짜라는 게 들키지 않도록 나랑 똑같이 행동해야 해. 그렇게 할게요. 그럼 주인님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음, 어떤 것부터 알려주면 좋을까? 그럼 나는 땡땡이야 라고 하나씩 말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쉬운 거부터. 나는 이름과 가족이 있어. 내 이름은 김지우고 이천칠 년 유월 십칠일 태어났지. 지금 사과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키는 백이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이십칠 킬로그램, 혈액형은 A형. 아빠 김진수, 엄마 장현경, 나 김지후, 남동생 김지호, 고양이는 김양이라고 해. 나는 겉으로 보면 이런 모습이야. 매일 아침 머리에 까치집이 생기고 머리가 커서 모자가 잘 안 맞아. 그리고 싫증을 잘 내기도 하고 딸꾹질을 자주 해. 손바닥이 언제나 끈적끈적하기도 하고 해를 보며 재채기가 나온다. 김양이가 할퀴어서 생긴 상처도 있고 난 왼손잡이야. 춤 실력은 그저 그런데 양말에 구멍이 자주 나. 나는 그리고 빨리 못 달려. 왼쪽 엉덩이에 점이 있어. 이제 나에 대해 잘 알겠지? 가짜나 잘 부탁해. 음, 그런데 어떻게 해야 지윤님답게 보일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뭐라고? 나다운 거? 나는 그냥 난데. 조금만, 조금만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래요? 로봇은 꽤 끈질겼다. 어쩔 수 없이 좀 더 생각해봤지만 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어렵기도 하고 귀찮았다. 음, 예를 들어볼게. 나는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건 양념김, 도토리, 개물안경, 할머니, 삽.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 글짓기 숙제, 목도리, 핸드크림, 향수 냄새, 끈 묶는 신발, 그리고 자몽 주스야. 나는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어. 할 수 있는 일은 윙크랑 욕조에 머리부터 거꾸로 들어가는 거, 피망은 안 막는 거, 그리고 잠깐 자전거 핸들에서 손 떼는 거랑 두 나무에 동시에 오르는 거야. 그리고 귤 한 개를 통째로도 먹을 수 있다. 거기다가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는 것도 잘하고 베개 안 베고 자기도 하고 개에 물려도 절대 안 울고 잘 참아. 할 수 없는 일도 있지. 난 계란 잘 까지 못하고 밤 열두 시까지 깨어있는 건 할 수 없어. 그리고 솔직하게 사과하는 것도 좀 어렵고 여자의 기분은 잘 이해하지 못하겠더라고. 감자칩 봉지 뜯는 거랑 마트 시식코너에 혼자 가는 거랑 왜 이 장난감을 꼭 사야 하는지 설명하는 걸 할 수 없어. 그리고 나는 아기일 때로 돌아갈 수 없지. 그리고 난 간지럼은 절대 못 참아. 난 옛날부터 나였어. 처음에는 갓난아기였지. 조금씩 크면서 웃기도 울기도 하다가 여러 추억들을 간직한 지금의 내가 여기 있는 거야. 어렸을 때 좋아하던 것은 지금도 좋아하니까 내 안에는 아기 때부터의 내가 모두 들어있을 거야. 꼭 안아주면 좋아. 꼭 안아주면 좋아. 나는 아빠와 엄마의 아들이야. 아빠와 엄마도 각각 아빠와 엄마가 있으니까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정말 많은 사람이 나와 이어져 있을 것 같아. 나는 흔적을 남겨. 왠지 내가 쓰거나 만든 것은 전부 나처럼 돼버리는 것 같아. 내가 만든 로봇이나? 어이구, 어지른 모양새를 보니 지우짓이네.
이런 짓을 하는 건 지우밖에 없지.
저건 지우가 식판을 엎은 자국이네. 이건 지우가 예전에 그려준 거구만. 이거 누가 떨어뜨린 거지? 아, 그 이상한 옷은 지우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있던 흔적이 여기저기에 남아있다는 거지. 나는 기계이기도 해. 이런 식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나는 매일 밥을 먹고 똥을 싸. 그러니까 나는 똥 만드는 기계야. 머리카락이 점점 자라니까 머리카락 공장이기도 하고, 몸이 언제나 따뜻해서 김양이에게는 따끈따끈 기계이기도 해.
양말에 금세 구멍이 나니까 양말 구멍 뻥뻥 기계. 오후 다섯 시 정도엔 언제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니까 저녁 먹을 시간 땡땡땡 시계야. 이런저런 노래를 부를 수도 있으니까 지후 라디오이기도 해. 아이고 녀석 부드럽기도 해라. 볼이 부드러워서 보들보들한 걸 좋아하는 사람에게 기쁨 주는 기계이기도 하지. 나는 시시각각 변해. 왠지 아침부터 두근두근 설레는 날이 있고 뭘 해도 재미없는 날이 있어. 그날의 날씨나 그 전날에 있었던 일에 따라 내 기분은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변하지. 여러 모습으로 바뀌지만 그것들 역시 모두 나야. 나는 아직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야. 한 해 한 해 키가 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자랄 거야. 쑥쑥 자라서 뭔가 위대한 사람이 될지도 몰라. 수염이 엄청난 위대한 구두가게 아저씨가 되거나 머리 모양이 엄청난 위대한 빵가게 아저씨, 아니면 이가 엄청난 위대한 서점 아저씨? <laughs> 아니면 근육이 엄청난 위대한 장난감 가게 아저씨가 될지도 몰라. 지훈님을 꽤 많이 알게 되었네요. 로봇이 말했다. 응, 그런데 난 겉보기에도 평범하고 다른 애들과 특별히 다르지 않아. 나 같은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나는 대답했다. 뭐, 그렇기는 하네요. 그럼 하나만 더요. 다른 사람들이 보는 지훈님을 생각해보세요. 어떤 게 떠올라요? 음, 글쎄. 로봇은 꽤나 끈질겼다. 이번 이야기 끝! 아일린 동화놀이터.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